안녕하세요. 백세 건강정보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식재료로 잘 알려진 당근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당근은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눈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음식이죠. 하지만 당근을 어떤 음식과 함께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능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당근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들과 좋은 음식들, 그리고 이에 대한 건강상의 이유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좋은 정보라 생각되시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또한 백세 건강정보도 많은 소개 부탁드립니다. 먼저 당근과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음식들부터 알아볼게요. 이런 조합은 당근의 효능을 떨어뜨리거나 심지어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알코올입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가 풍부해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 알코올을 함께 섭취하면 이 항산화 효과가 감소할 수 있어요. 알코올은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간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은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켜 항산화 성분의 작용을 방해하고 간의 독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간에서 베타카로틴이 독성물질로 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당근을 먹을 때는 알코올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로 인해 간암 위험이 증가할 수 있죠. 다음은 설탕이 많이 든 음식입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과 당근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혈당 조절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근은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이지만 초콜릿, 사탕, 과자 같은 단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미국 당뇨병 협회에서는 설탕이 많은 음식이 혈당과 인슐린 반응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당뇨병과 같은 대사성 질환의 위험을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췌장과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장기적으로 세포 손상과 염증이 증가해 암 발생 위험도 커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지방 음식입니다. 당근은 지용성 비타민을 흡수하기 위해 적당한 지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지만 튀긴 음식이나 지방이 많은 육류 같은 고지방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고지방 식단은 체내 지방 대사를 증가시키고 간의 지방 축적을 유발해 지방간과 같은 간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영국의 킹스 칼리지 런던의 연구에서는 고지방 식단이 간의 염증 반응을 촉진하고 장기적으로 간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많이 포함된 가공육이나 튀긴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공육입니다. 베이컨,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에는 질산염과 같은 보존제가 많이 들어있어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습니다.
가공육에 포함된 질산염은 조리 과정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환되며 이는 위암이나 대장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으며 고온에서 조리할 때 더 많은 니트로사민이 생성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당근과 가공육을 함께 먹으면 이러한 발암물질의 흡수가 더 잘 될 수 있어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당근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런 조합은 당근의 영양소 흡수율을 높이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당근은 지용성 비타민 A를 포함하고 있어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크게 증가합니다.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지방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도 포함하고 있어 눈 건강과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유럽 임상 영양학 저널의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 오일과 함께 섭취한 베타카로틴은 흡수율이 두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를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당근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줍니다. 아몬드와 호두 같은 견과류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 당근의 항산화 효과를 더욱 강화해줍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견과류와 함께 섭취한 항산화 성분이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는 데 더 효과적이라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다음은 계란입니다. 계란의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해 당근의 비타민 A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의 지방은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미국 아이오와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계란과 함께 섭취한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단독 섭취 시보다 훨씬 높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렌지 주스입니다. 당근과 오렌지 주스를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씨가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비타민씨는 항산화제 역할을 하며 당근의 항산화 성분과 함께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비타민씨가 베타카로틴의 산화를 방지하고 체내 흡수를 촉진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당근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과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당근은 영양가가 높은 건강한 식재료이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당근을 더 건강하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올리브 오일, 견과류, 계란, 오렌지 주스와 같은 음식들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고 알코올, 설탕이 많이 든 음식, 고지방 음식, 가공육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